안녕하십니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관하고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이 지원하는 이천이십삼 년 NIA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 중 산업용 헴프 생육 이미지 및 환경 데이터에 대한 소개 및 활용을 설명하겠습니다. 데이터헌트, 농부심보, 엔에이치엔 클라우드, 비투엔, 안동 스마트팜 사업단이 참여했으며 실효성 높은 학습용 데이터를 전 국민에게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첫 번째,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에 대한 사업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용 헴프의 정의입니다. 헴프란 티에이치씨 성분이 영 점 삼 퍼센트 미만으로 함유된 대마의 한 종류를 말합니다. 여기서 티에이치씨란 헴프에 함유되어 있는 주요한 성분 중 향정신성 작용을 해 규제 대상이 되는 성분으로 헴프에는 영 점 삼 퍼센트 이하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마약류로 엄격하게 규제돼 왔으나 다수의 연구에 의해 의학적 효과가 검증됐습니다. 헴프에 함유되어 있는 백이십여 가지 카나비노이드 중 의학적으로 관심을 받는 주요 카나비노이드는 씨비디와 티에이치씨입니다. 씨비디는 의약품 및 건강기능식품의 원료로 사용되는 성분으로 여러 질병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캐나다, 영국, 독일 등 선행국가에서는 헴프의 주성분인 티에이치씨와 씨비디 성분을 추출해 전 세계적으로 상용화되고 있습니다. 과제 추진 목표에 대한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양질의 dataset 구축입니다. 십이만 건의 원전 데이터 수집과 십만 건의 마디, 무수정 암꽃의 가공 데이터 구축을 목표로 합니다. 헴프의 생육기간 동안 생육 상태 진단을 위한 양질의 이미지 데이터와 해당 생육 상태와 연관된 재배 환경 및 생육정보 데이터를 구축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 실증적인 에이아이 모델링입니다. 화분화 여부, 암수꽃, 수지량 단계, 갈변 여부 분류 탐지를 위해 헴프의 생육 상태를 분류하고 생육을 저해하는 요소를 탐지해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실증적인 에이아이 모델링을 목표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산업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입니다. 지역사회 신성장 산업의 디지털 전환 및 청년, 취약계층 등 쉰일곱 명 이상의 신규 일자리 창출을 위해 경상북도 및 안동시에서 전략적으로 육성 중인 산업용 헴프 산업에 대한 기술적 활성화 및 크라우드 소싱 기반 일자리 창출로 지역사회 및 취약계층 고용 활성화를 목표로 합니다. 대단원 두 번째 사업 수행 현황에 대한 설명입니다. 데이터 수집, 데이터 가공, 에이아이 모델 구축 현황, 응용 서비스 예시로 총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 현황 중 원천 dataset의 정의입니다. 크게 이미지 데이터와 환경 데이터로 나뉩니다. 이미지 데이터에서는 개화 여부, 수지량의 정도, 갈변 여부 판단을 위해 미수정 암꽃의 데이터를 수집하며 개화기 전환 시기에 마디에서 화아 분화와 암꽃, 수꽃 등의 생육 특성 발현에 대한 관찰을 위해 마디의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환경 데이터에서는 크게 두 가지로 환경 센서 데이터, 생육정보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수집 현황 중 원천 데이터 확보 방안입니다. 수집 대상 데이터는 생육 이미지, 생육 환경 두 가지로 구분되며 수집 장치로는 카메라, 온도 습도 측정기, 수온, 피에이치 측정기 등을 활용합니다. 생육 환경은 총 네 가지로 구분되며 가동은 삼백삼십육 주 재배 가능하며 hemp에 최적화된 재배 조건입니다. 나동은 삼백삼십육 주 재배 가능하며 온도, 습도 조건을 달리한 재배실입니다. 다동은 이십사 주 재배가 가능한 암막 재배실입니다. 라동은 이십사 주 수꽃 재배를 위한 재배실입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가공 현황입니다. Labeling dataset의 정의입니다. Labeling 데이터는 마디의 경우 화분화의 여부와 수꽃, 암꽃의 형태로 labeling합니다. 미수정 암꽃은 수지량을 일에서 삼 단계로 구분하고 갈변 여부에 따라서 labeling합니다. Dataset 저장 구조에 대한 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Dataset 저장 구조는 segmentation된 polygon의 좌표와 라벨, 그리고 해당 이미지에 부합하는 환경 데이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AI Hub에 공개된 JSON 파일을 참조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 가공 저작 도구 툴에 관한 전문가 설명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데이터헌트 데이터 viewer 관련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AI Hub에서 데이터헌트 viewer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폴더 두 개와 PDF 파일 하나가 어, 갖춰져 있을 텐데요. 어, 자세한 설치법은 첨부된 가이드 문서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 어, 그 쪽을 먼저 참조를 해주시고 어, 본 영상에서는 저작도구 활용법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데이터를 다운 받으시고 viewer도 다운 받으신 다음에 그 데이터 파일을 이 viewer의 이 번 폴더에 public이라는 폴더 내에 각 데이터 타입별로 이렇게 어, 미수정 암꽃과 암꽃, 수꽃, 화분화 폴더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그 폴더는 다시 전 데이터와 labeling JSON 데이터의 폴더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어, 데이터 타입에 맞는 폴더 내로 위치를 시켜주셔야 하고요. 이렇게 미수정 암꽃의 이미지 파일을 images 폴더에, 그리고 JSON 파일은 labeling 데이터 폴더에 넣어두시게 되면 어, 데이터 viewer에서 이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viewer 설치가 끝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웹브라우저가 하나 실행이 되면서 여기에 어, viewer가 뜨게 될 거예요. 어, 파일 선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우측 파일 선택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JSON 파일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labeling된 어, 원천 데이터와 어, labeling, labeling 데이터와 같이 나오게 되고요. 어, 조작 도구는 이제 왼쪽에 도구와 관련된 부분들이 있고 어, 이제 작업 결과가 labeling 우, 그러니까 화면 우측에 나타나게 됩니다. 어, 참고로 저희가 활용할 데이터 viewer가 각각 데이터 타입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각 데이터 타입에 맞게 viewer를 클릭하고 실행하고 클릭하고 실행하셔서 작업을 어, 이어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수지량을 이 단계로 바꾼 데이터를 받고 싶다라고 이제 customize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게 되면 여기서 이 단계를 클릭하신 뒤에 저장을 누르게 되면 보이시는 바와 같이 JSON 파일이 뜨게 되고요. 어, 여기 레진이라는 항목이 바로 이 수지량에 대한 항목이고요. 여기서 JSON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 이제 맞춤형으로 JSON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네, 이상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수행 현황 중 세 번째, 에이아이 모델 구축 현황에 대한 설명입니다. 학습 모델은 분류와 검출로 구분되며 분류는 생육 측정 선행 연구에 다수 적용한 ResNet fifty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검출은 real-time 동작이 가능한 Mask 알씨엔엔 모델로 선정했습니다. 다음으로 모델 학습 과정에 대한 전문가 시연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hemp 생육 데이터 훈련 및 테스트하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를 훈련할 수 있는 형태로 준비합니다. 이미지 데이터의 경우에는 dataset 폴더 하위에 images라는 폴더를 생성하고 저장합니다. Annotation의 경우에는 train과 validation에 관련 정보는 dataset 하위에 JSON split이라는 폴더를 생성을 하고 테스트에 관련된 제이슨의 경우에는 dataset 하위에 그대로 위치해 두게 됩니다. Annotation 정보의 경우에는 각각 task에 맞게 COCO 포맷으로 변환하여 준비합니다. 생성하는 JSON 파일의 이름은 train underbar task 타입인 공이 underbar differentiation underbar cocobar underbar format 점 json이라는 형태로 준비를 해두게 되는데요. 화화분화 데이터로 예를 들면 화화분화 데이터의 경우 클래스가 여부 두 가지이기 때문에 각각을 일 또는 이로 할당하고 해당 영역에 대한 polygon 정보는 run-length encoding하여 저장하여 두었습니다. 클래스 아이디를 저장할 때 주의하실 점은 segmentation의 경우에는 영 번이 background class이므로 일 번부터 할당하고 수질량 분류와 같은 classification 모델의 경우에는 영 번부터 할당합니다. 데이터가 모두 준비되었으므로 이제 훈련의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분화 암꽃 수꽃 영역 검출, 갈변 여부는 train 점 seg라는 스크립트 파일을 이용해서 훈련을 하고 수지량 분류는 train 점 씨엘에스라는 스크립트 파일을 통해서 훈련합니다. 훈련에 사용되는 이 스크립트의 파라미터는 동일하기 때문에 어, 화분화 여부 모델을 훈련하는 걸 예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droot라는 어, 입력 파라미터의 경우에는 dataset root를 의미하며 앞서 지정한 dataset이라는 폴더를 지정하면 되고, 데이터 타입의 경우에는 화분화 여부에 대한 task를 공일 underbar differentiation이라고 저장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 타입은 앞서 지정한 것과 동일한 공일 differentiation이라는 걸 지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화분화 여부에 존재하는 클래스의 수 이를 입력을 해주게 되고요. 이 상태의 스크립트를 실행하면 훈련이 진행되게 됩니다. 지피유가 여러 개 존재하는 경우에는 지피유 파라미터를 어, 특정 지피유 아이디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데 지정하지 않는 경우 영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모델을 테스트하는 방법입니다. 모델 테스트에 사용되는 파일은 evaluate 티티에이 seg와 씨엘에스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먼저 segmentation의 경우에는 어, 데이터 root인 droot 파일 그리고 테스트 타입, 즉 데이터 타입을 지정을 하고 weight 파일의 경로를 의미하는 m 파일 부분을 weight path로 지정을 하게 됩니다. 수지량을 예측하는 분류 모델의 경우는 미수정 암꽃 영역 검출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따라서 파이스, 갈변 여부 모델을 활용하기 위해서 dfile이라는 파라미터의 갈변 여부 영역 검출 모델 경로를 추가로 지정을 해줍니다. 동일하게 지피유, 데이터 root, 테스트 타입, 그리고 weight 파일인 m 파일, 영역 검출 모델 파일인 d 파일 이렇게 지정하게 되면 평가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hemp 생육 데이터에 대한 훈련 및 테스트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업에서 구축된 데이터는 hemp가 최적의 환경에서 생육될 수 있도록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특이사항이 발생할 시 재배자에게 알림을 주는 서비스로 응용이 가능합니다. 마디 데이터는 hemp의 화아가 피는 시점을 에이아이로 자동 인식할 수 있도록 하는 개화 시기 알림 서비스로 수꽃으로 인해 암꽃이 수정돼 버리는 일이 없도록 하는 수꽃 알람 서비스로 활용이 가능하고, 미수정 암꽃 데이터는 꽃의 수지량과 갈변 여부를 판단해서 최적의 수확 시기를 알려주는 서비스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NIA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구축 사업인 산업용 헴프 생육 이미지 및 환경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